여러분 안녕하세요. 성대장입니다. 저 지금 이제 캠핑장 도착해서 빨리 텐트 치려고요. 지금 너무 늦게 도착해서 얼른 텐트 먼저 쳐야 될 것 같아요. 텐트 치고 다시 만나요.
I'm tickled pink that things aren't going my way, 'cause that would be boring. Spend my last cent on cheese and champagne. What a wonderful morning. Never mind.
너무 배고파서 유부초밥을 먼저 먹어야겠어요. 너무 차가워. 배고프니까 고기부터 먹어야지. 어? 이거 어디 갔지? 헐, 있는데? 이게 없어요. 어, 어디 갔지? 이게 없어, 여기 한쪽이. 짜잔. 핵으로 고정. 오, 됐다. 나무에 불이 많아서 불이 꺼져. 소토로는 어림도 없을 거야. 괜찮겠지? 왜 물부터 말려. 나무에서 물이 나와. 큰일 났다. 네, 붙었어. 얘네를 좀 조그만하게 해서. 아, 안 되겠다. 아. 장작에서 물이 너무 많이 나와서 장작을 좀 말려야겠어요. 아직도 물이 엄청 많이 나오네. 어? 꺼지고 있어. 헐, 안 돼, 꺼지면 안 돼. 어, 연기. 어머, 어머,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어떻게, 어떻게. <gasps> 맛있어, 맛있어. 어떡해. 장갑에 다 기름이야. 아, 요 며칠 진짜 장작 불 엄청 잘 붙였는데. 실패한 거 오랜만이네. 내가 엄청난 귀한 맥주를 구해왔지. 회사 언니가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 말표 맥주. 이거 구하기 힘든 거 알죠? 엄청 구하기 힘들다던 말표 흑맥주. 근데 이게 호불호가 엄청 갈린다 그러던데? 어떤 특이한 밤의 향기가 난다고. 맛있을까?
맛있는데? 오, 맛있어. 뭔가 그 향이 나긴 나. 끝에 살짝 향이 나긴 나. 와, 별이 보일 것 같아. 비장탄이라고. 근데 이게 불 붙이기가 진짜 힘들다 그랬는데 됐겠지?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안 돼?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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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숯이 하얗게 재가 될 때까지 태워야 돼. 이제 얹어야지. 오, 소리 봐. 소리. 으, 지렸어. 냄새 오진다, 냄새. 와, 지린다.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요즘 엄청 빠져있는 소주 한라산. 근데 이게 안 맞네. 핸드폰으로만 찍기 너무 힘들다. 연기 엄청 많아. 안 보여. 내 최애 소주 한라산. 얘는 잘라서 떡볶이에 넣고. 음, 파 맛있어. 파 맛있어서 소주. 대박. 다 구워졌어요. 기대된다. 음, 음, 대박. 짜잔. 파김치도 사왔어요. 제가 완전 파김치 귀신이거든요. 음, 맛있어. 음. 아, 써. 음, 맛있잖아. 오늘 저녁 토마호크 완전 성공적이에요.
진짜 맛있잖아. 제 텐트에 손님이 온다면 손님한테 대접해야 될 음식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맛있어서. 짠! 항상 이 텐트만 가져오면 엄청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텐트를 피칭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밥도 첫 끼를 엄청 늦게 먹고 있어요. 지금 뭔가 좀 약간 속이 약간 얼큰한 걸 원해서 떡볶이를 먹으려고요. 한라산도 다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얼큰한 떡볶이를 먹을 거예요. 떡볶이 넘나 맛있어. 음, 역시 떡볶이는 숟가락으로 떠먹어야 돼. 음, 아까 오전에 싸온 유부초밥을 여기다가 넣었어요. 아침은 라면, 지리는 라면, 파김치랑 먹어야지. 총각김치도. 음. 이제 캠핑장 정리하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집에 갈 거예요. 어저께도 좀 약간 늦게 도착해서 거의 밥만 먹고 간 것 같지만 너무 좋았어요.